만 원짜리도 맞습니다. 콧구멍 먹어야 되니까.
회장님 오시고 어울림 총무 어디 갔어? 어울림 총무님하고 회장님하고 같이 해.
그냥 저 너무
아, 나 사진 찍고 있습니다.
그냥 놔도
그래요.
저는 절을 하면 안 되니까 성당 라인을 해가지고. 교회는 돼요. 성당도 제사 지내고 다 하는데 돼지머리한테만 안 해요. 상가집 가서 저도
드시는 분은 안 드시네. 이게 좋은 건데 안 드시네. 한신령께서 내려주시는 술인데 이거 드셨어요.
봉투 더 달래요.
몇 사람씩 해요. 나하고 같이 해. 너 그냥 이거 하나씩 하면 언제 다 해. 그냥 같이 덜 봉 걸쳐서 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A조는 그 회장님이랑 나랑 같이 할 걸 그래.
제가 많고.
감사님. 네, 감사님. 네, 감사님 두 분 하세요.
너 감사 아니지? 얘가 무슨 산악회 감사야?
예, 같이.
내가 대표로 따를게. 아, 이렇게 꽂는 거야 원래. 아, 그래야 씨. 그렇게 꽂는 게 더 많이 들어간다니까. 씨. 여기 많이 낼 사람 있나 봐라.
이분 내가 안 주나?
누가 그럼.
주소부터 할게요. 아따.
자,
너야? 잠자는
몇 번? 세 번 할 거야?
아니요, 두 번 해, 두 번.
한 번만 해.
두 번.
아, 씨. 나는 차 있어서 안 되고.
막걸리나.
예, 입만 대세요, 입만.
그냥 마셔, 그냥.
산신령이 주시는 건데.
성님.
정부까지 무사훈에
다음은 여기 조합 간부님들, 식사 안 하신 분들, 예, 조합 간부님들 좀 나와주세요.
다 했어요.
예, 다 했어요?
야, 그거 빨리 빨리 하려고.
아니, 그냥
예, 안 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아니, 봤는데 내가 식당도 똑같은데 이거 하나는 저기 아니야 봤어. 이거 하나는
어느 분이 주실 건가? 이거 손실력에서 주시는 건데? 2019년 이게 저기 하는 거예요. 안전은행. 앞으로 안전은행.
형님하고 같이 올래?
이거 하나 드셔도 돼요.
용석 형님, 예쁘게 박아줘요. 똑같이 박아놓지 말고. 누가 되는지 헷갈리게.
누가 이래?
잠 받아, 형님이 잠 받으세요.
우리도 아무 지금 사람이
아유, 안
세 명, 세 명 왔어.
이거 2019년 안전은행 틀림없는 거예요. 이거.
기준 따 줄까?
광교산 산신령이
안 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하시면 돼요.
자, 돈 안 꽂아도 하니까 안전운행 기행하실 분들은 하십시오.
그럼
돈 안 꽂아도 됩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지.
돈 꼬지라는 것보다 더 무서워. <laughs>
안 꽂아도 됩니다. 아이고, 영업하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얘기하는데 또 그거 뭐 그냥 맨손으로 할 수 있어?
그렇게 얘기하면 그게 그렇게 얘기하면 더 무서워.
예.
가운데서 해요.
거의 원래 거의 저 산이었는데 완전히 산을
헷갈려.
네.
아유, 100% 안전운행증은 누가 드실 겁니까? 아, 예. 100% 안전운행증.
알밤이나.
예, 예. 아이, 드려야죠. 너무 100% 안전운행.
제가 뒤집어 통합으로 같이. 예, 형님. 이 오줌 싸고 손 닦아놓은 거.
안 쌌어요, 그랬죠. 아니, 밑에 무릎 꿇으세요. 어디 한신령 앞에서. 그냥 훌쩍 보면 돼. 아, 뿌리든지 드시든지 뭐 상관없어요.
차 갖고 왔으면은 그냥 뿌리고 고실에 하고.
네, 100% 안전운행이에요, 이거. 안 먹은 사람들은.
부장 해야 된다, 안 해? 부장 해야지.
나 여태까지 따로.
내가 다르지.
일단 사실령
신사임당 나와 있네.
미리 돈을 드려야지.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안 받아.
이거
그거 안 받아.
달러 아니면
아, 그거 안 받아. 아이씨, 달러 안 받아.
이거
1달러도 아니고 5달러.
아, 5달러도 안 돼, 안 돼.
수수료가 더 나온다는 게요.
야, 총무, 저건 사절.
아니야,
신령님도 미국 갈 때 쓰셔야지 무슨 얘기야.
아, 내가 첫 출발이라 내가 저거, 아,
미국 갈 때 쓰세요.
10달러, 10달러.
뭐야, 10달러가 뭐? 5달러짜리.
10달러 10,000원 넘어.
뭐? 12,000원. 12,000 얼마야 지금?
18,000원.
뭐? 1,800원이야? 18,000원.
1,800원이요.
어? 1,800원이다 이 새끼야. 한국 경제 망하라고 이 새끼야. 1,800원 가면. 야, 1,800원 가면 한국 경제 망해 이 새끼야.
1,100원 얼마 건데?
그것도 비싸다 그러는 거야.
1,800원, 아, 1,180원.
그래요, 그건 몰라도. 이게 1,800원 한국만 망하라고 이 새끼야.
네, 절하신 분 더 이상 안 계시면은 네, 시산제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게 좋은 게 아니요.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니.
이것으로 성스러운 경남여객 B조산악회 시산제 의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떡도 안 여기 안 불렀어. 떡을 여기다 내놓고 하나.
감사합니다.
여기 떡
모두
아이, 떡을 왜 고시대 안 했어?
식당은 저 밑에 시골밥상입니다.
그게 여기서 다 지려져 버렸잖아.
아, 일단.
끝났어? 이거? 야, 이 돈 다 가져가면 안 되냐? 예? 돈 다 가져가면 안 돼? 깜까지 가자. 아니, 돈. 사장.
그렇지.
안주도 가는데 밖에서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보니까.